조선 후기 반서학의 시각으로 작성된 누람기략과 송담유록 완역본이 출간됐습니다. 한국 초기 교회사 연구의 귀중한 사료로 평가됩니다. 정부가 특별연장근로 허용기간을 조금씩 늘리고 있습니다. 근로시간 단축 기조에 역행하는 데다 현실을 무시한 정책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와 국회가 미등록 이주민 자녀의 건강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구일 수요일 cpbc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돌봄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지자체들의 건강돌봄 사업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삼 년 연속 우수 사례에 선정된 서울 노원구를 김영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원구 보건소 건강증진관의 회의실. 건강돌봄 서비스 출동에 앞서 대상자의 질병과 해결과제 파악 등 사전회의가 한창입니다. 노원구는 서울시 건강돌봄 사업 우수 사례 보고대회에서 이천이십 년부터 지난해까지 이 년 연속 우수상에 이어 올해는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우수 사례 대상자 김아무개 씨는 장기간 좁은 방에서 은둔 상태로 지내며 우울감과 자살 위험성 등이 감지됐습니다.
갑작스러운 경제 상황과 그 이혼, 뭐 가족 간의 단절 같은 것으로 정신적인 문제가 먼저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많은 정신과적인 약물을 드시고 그로 인해서 많은 또 약, 합병증도 있었고.
노원구는 김 씨의 당뇨 합병증 예방을 위해 하루 세 끼 식이요법에 대한 교육과 관리를 진행했고 실제 혈당 수치가 개선됐습니다. 매일 외출은 물론 삼십 분 이상 근력 운동을 실시한 결과 현재는 그림 그리기와 글쓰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보건소 일 인 가구 요리 프로그램에도 참여해 식재료 구입과 요리 실습 등을 경험하며 자신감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악몽 같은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말도 어눌한 것에서 좀 더 명확해지고 언어가 어, 명확해지니 자신감도 얻고 재활의 어떤 의지가 예, 부활되는 거죠.
평가위원들은 다양하고 전문적인 접근이 건강돌봄의 효과를 극대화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건강돌봄팀은 김 씨가 일 년 정도 더 치료를 받으면 정상적인 사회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앞서 노원구는 지난 이천십팔 년 서울시 최초로 건강돌봄 전담팀을 구성했습니다. 팀원은 의사를 비롯해 간호사, 영양사, 물리치료사, 그리고 사회복지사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동시에 같이 통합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요. 사례관리 회의를 통해서 어, 이분한테 정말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 통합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돌봄 현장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팀원들은 건강과 영양, 재활, 복지 등 각자 맡은 영역에서 능숙하게 돌봄 서비스를 진행했습니다. 또 다른 돌봄 서비스 대상자는 힘이 난다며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라서 오늘 너무 흥분이 되고 기대가 돼가지고 <laughs> 참 좋습니다. 앞으로 좀 더 당 조절이 될 것 같고 어, 또 좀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노원구는 현재 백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맞춤형 돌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돌봄 사업의 최종 목표는 건강한 삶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되고 이 일이 계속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cpbc 김영규입니다.
국내 체류 자격이 없는 이주민 자녀들은 아파도 버티는 것부터 배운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들에게 건강권을 보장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국회가 더 이상 외면해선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윤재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체류 자격이 없는 외국인 부모가 낳거나 데려온 자녀들, 미등록 이주 아동은 약 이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일 년 비준한 유엔 아동 권리협약은 부모의 태생이나 신분과 관계없이 교육과 의료 등 삶에 필요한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교육과 건강권 보장은 어떨까? 미등록 이주 아동일지라도 학습권은 주어져 그나마 고등학교까지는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땅히 치료받을 권리는 없는 실정입니다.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서 치료비가 최소 두세 배 들다 보니 어린 자녀들은 아파도 버티는 것부터 배웁니다.
늘 인권에 대해서 배우면 태어났을 때부터 그냥 모두에게 주어지는 권리인데 내가 자라고 살아온 이 땅에서는 그 권리를 찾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느껴졌어요.
올해 국정감사에서 조명희 국민의힘 의원은 미등록 아동만이라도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하거나 자부담으로라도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하는 등 최소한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미등록 이주 아동의 건강권 보호는 국제사회의 보편적 책무일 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적 측면에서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단순히 미등록이라는 이유만으로 저희가 이제 치료 서비스 같은 것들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 이후에 우리 사회에 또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들을 진료하는 데 들어갈 어떤 재정 소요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건강보험료가 아니라 이거는 정부에서 특별회계로 기금 같은 거를 만들어서.
미등록 이주 아동의 건강권 보장, 정부와 국회가 이제라도 정책과 입법 의지를 보일 때입니다. cpbc 윤재선입니다.
요즘 산업재해로 사망하는 노동자들 소식이 자주 들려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사업체의 특별 연장근로 허용기간을 조금씩 늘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긴 노동시간이 더 늘어나게 됐는데요. 현실을 무시한 정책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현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삼십 인 이상 사업장의 특별연장 근로 허용 기간을 조금씩 늘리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달 삼십일 일 근로기준법 시행규칙에 담긴 특별연장근로 인가제도 규제 조항을 개정했습니다. 개정안의 핵심은 연장근로 상한의 예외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특별연장근로 인가제도는 연중 구십 일까지만 사용하도록 제한하고 있는데 해외 건설업종의 특별연장근로 기한을 백팔십 일까지 확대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미 조선업을 포함한 전체 제조업의 특별연장근로기간을 백팔십 일로 확대했습니다. 또 연중 구십 일까지만 가능한 특별연장근로 기준을 실제 사용일수를 기준으로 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업체가 신청해 인가받은 날짜를 기준으로 한도를 규제해왔습니다. 이 밖에도 고용노동부는 올해 말까지만 한시적으로 삼십 인 미만의 사업장에서 주 최대 오십이 시간에서 여덟 시간까지 추가로 근무할 수 있도록 허용한 제도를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장하겠다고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특별 연장근로 인가 확대에 대해 합리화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중소기업 하청업체의 인력난 타개나 기업체의 사정을 고려했다는 것입니다. 정부 안대로라면 대부분의 노동자들의 노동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는 지난 십 년간 꾸준히 진행돼온 근로시간 단축 기조에도 역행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나라 노동자들은 오이시디 회원국보다 연평균 이백 시간 정도 더 일하고 있습니다. 노동계에서는 노동자의 피로도를 가중시키고 인력난을 겪는 사업체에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최근에 에스피엘 사업장에서 노동자가 밤샘 근무를 하다가 사망하는 사고도 있었고요. 농심에서도 사망하지는 않았지만 산재, 노동자가 산재를 당해서 끼어서 크게 다치는 사고가 있었는데, 장시간 노동은 노동자의 그 산업 안전 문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그 사-, 노동자의 삶의 질에도 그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노동시간은 더, 더 이상 그 늘어나서는 안 되고요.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그러니까 좀 자기 목소리도 내지 못하는 노동자들, 작은 사업장들이 근본적인 이제 희생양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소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예를 들어서 임금을, 그러니까 노동 조건을 좀 좋게 해주고 하면 거기 와서 일하려고 하겠죠.
국회에서도 정부의 이 같은 개정안에 야당 소속 환경노동상임위원회 위원 대부분이 반대하고 있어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cpbc 김현정입니다.
한국 초기교회사를 기록한 누람기략과 송담유록 완역본이 출간됐습니다. 반서학의 시각을 담고 있어서 귀중한 사료로 평가됩니다. 장현민 기자가 출판기념회에 다녀왔습니다.
조선말 초기 교회사의 흐름을 찾아볼 수 있는 책들이 나왔습니다. 조선말 서학을 둘러싼 남인들의 이야기를 다룬 이재기의 누람기략과 강세정의 송담유록의 완역본이 발간된 겁니다. 서울대교구 순교자 현양위원회는 지난 사일 누람기략과 송담유록의 출판기념회를 개최했습니다. 두 책은 조선의 서학이 들어온 당시의 상황을 교회 외부에 있는 남인의 시각에서 기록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초기교회가 성립하던 당시의 정치적 흐름은 물론 초기교회 지도자들의 상세한 행적 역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번역을 맡은 정민 교수는 두 책을 통해 초기교회사 연구에 간과치 못할 소중한 증언 기록을 찾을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간 불분명했거나 잘못 알려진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초기 교회의 조직과 운영에 관한 한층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실로 초기 교회사 연구에 간과하지 못할 소중한 증언 기록입니다.
서울대교구 순교자 현양위원장 손희송 주교는 두 책은 서학을 반대하는 입장의 이들이 작성한 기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반대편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진정한 성장이 가능하다며 이번 책 발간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 든든하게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누람기략, 송담유록 모두 반서학의 입장을 지녔던 이들의 기록입니다. 순교자들의 굳건한 신앙과 성덕을 기리고자 하는 한국 천주교 입장에서는 별로 달갑지 않은 내용의 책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 기록은 마음에 들든 그렇지 않든 성실하게 연구하고 검토하는 것이, 그것이 저는 성숙한 태도라고 봅니다.
한편 누람기략과 송담유록은 각각 서울순교자 현양위가 발간한 열한 번째, 열두 번째 한국순교자 연구 총서입니다. 앞서 서울순교자 현양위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한국순교자 관련 기록을 정리하는 한국순교자 연구총서 간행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cpbc 장현민입니다.
안동교구가 오는 주일 교리교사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안동교구 사목국은 오는 십삼 일 경북 예천 농운수련원에서 교리교사들을 위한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날 행사는 교리교사 마흔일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친교를 나누는 축제의 장으로 마련됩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시작 전례에 이어 올 한해 신앙생활을 돌아보는 프로그램과 어울림 축제 한마당, 파견미사 순으로 진행됩니다. 파견미사는 안동교구장 권혁주 주교와 사제단이 공동 집전합니다. 미사 중에는 이십 년 근속 한 명을 비롯해 열한 명의 교사가 근속상을 받습니다. 수상자들에게는 교구장 명의의 상장과 선물이 수여됩니다. 안동교구 사목국은 오랜 시간 주일학교를 위해 봉사한 교사들의 헌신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